강선우 후보자, 정치를 입문한 계기는 소수와 약자를 대변한다였습니다. 그리고 여가부 장관 지명에도 비서실장이 얘기했을 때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는 정책 전문가라고 얘기를 하면서 강선우 의원을 여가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했거든요. 그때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선택받지 않은 것들로 인해서 차별받는 그런 사회는 돼선 안 된다. 그런 열망이 굉장히 훅 솟았고 결국은 그 한 나라의 국격이라는 게 사회적 약자, 소수자들을 어떻게 대하는지에서 저는 판가름이 난다고 생각을 해요. 차별 또는 역차별을 받지 않도록 경도되지 않은 시선으로 살피겠습니다. 책임은 오롯이 제가 지겠습니다. 더 아픈 곳, 더 낮은 곳으로 저의 몸과 마음이 흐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께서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더 낮은 무릎으로 그리고 몸을 더 기울여서 듣겠습니다.
더 낮은 모습으로 약자들의 편에 서서 목소리를 듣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최근 드러난 모습을 보면 전혀 딴판입니다. 게다가 최근 불거진 이 갑질 의혹과 관련해서 보좌진에 따르면 이건 빙산의 일각이다라는 주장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강 후보자가 보좌진들을 일부러 왕따시키고 그 왕따를 주도하거나 아니면은 자기 방에서 면직시킨 다음에 재취업을 막았다는 그런 재취업 방해 의혹까지 지금 제기가 됐습니다. 왕따 주도했다는 의혹, 재취업 방해했다는 의혹, 지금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선우 의원실에서 근무한 전 보좌진 A씨에 따르면 강 후보자가 특정 인원을 콕 집어 단체 대화방에서 제외시키고 모두가 바라보는 자리에서 따돌리며 말도 걸지 말라라고 신호를 보낸다라는 거죠. 결국 주변 인물들을 통해서 내보내는 방식으로 일이 마무리된다. 그때까지 저렇게 괴롭힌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취업 방해 의혹도 있습니다. 전 보좌진들이 쭉 얘기를 하는 건데 다른 곳에 지원해도 미리 연락해서 문제 있는 사람이라는 말을 돌리고 그렇기 때문에 채용이 막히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 낙인 찍혀서 낙인을 찍어서 왕따를 시키고 결국 다른 사람을 통해서 외부로 방출시킨 다음에 이 사람이 재취업하려고 할 때 그때까지도 재취업을 못하게 강선우 장관 후보자가 주도를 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그런 좀 악질적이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이건 변호사님, 이거 법적으로 문제는 없나요?
문제될 수 있습니다. 채용방해 같은 경우에 근로기준법 위반상 형사처벌 대상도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의혹 중에 그러니까 전 보좌진이 뭐 자기가 나간다고 했든 아니면 강 후보자가 나가라고 했든 이 나간 상황에서 재취업을 하려고 할 때 동종업계에서 소문을 낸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다시 또 다른 의원의 보좌진이 될 수 없도록 어떤 허위 사실에 대해서 공표를 한다든지 명예훼손적인 발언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근로기준법 위반뿐만 아니라 또 명예훼손죄가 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실이다라고 하면 형사처벌 대상도 될 수 있고요. 또 이 피해자의 명예에도 심각한 훼손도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는 행위입니다.
네. 한동훈 대표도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는 정말 심한 갑질이고 2차 가해이고 형사상으로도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는 문제되는 행위다.
네. 음.
이건 쉽게 말하면 블랙리스트 작성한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취업시장에서 뿐만 아니라 이 굉장히 좁은 국회라는 데에서는 사실 누군가의 인생을 끝내버리는 겁니다. 그냥 여기서 더 이상 일 못하게 하고 누군가의 인생을 파괴하는 건데, 해고는 살인이다라고 적극적으로 주장하면서 이 근로자에 대해서 자신들이 챙긴다라고 했던 민주당 태도에서는 당연히 먼저 문제 제기를 하고 낙마를 거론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음. 네.
민주당에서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그리고 저 강선우 의원의 의혹은 정말 갑질 중에 끝판왕인 게, 자기가 갑질을 해가지고서 말 안 듣는 사람을 내보낸 다음에 그 사람이 국회에서 돌아다니는 것도 허용하지 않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전에 뭐 프로 경기에서 제가 한번 그런 본 적이 있거든요. 우리가 버린 선수인데 그 사람 선수를 다른 팀에서 이렇게 다시 뛰게끔 하는 거, 이거는 안 된다. 우리 구단이 나빠 보인다. 체면 떨어진다라고 해가지고 구단끼리 담합해가지고 아예 못 뛰게 했던 그런 옛날에 문제했던 사례가 있는데, 거의 그런 식이에요.
네.
내가 문제 있어가지고 나간 보좌관이 다른 의원실에서 잘 지내는 모습, 돌아다니다가 마주치는 모습도 싫다.
음.
거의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본인이 28명이나 지금 나가게 했다. 본인 주장에 의해서도 지금 28명이 된 거잖아요.
네.
28명이라는 거는 비상식적이에요. 정말 우리 주변에서 사람을 도구로 여기지 않는 사람들끼리의 인간적인 관계가 있고 함께 일하는 동료의식이라는 게 있었으면 저럴 수가 있을까.
음.
국민의 세비를 통해서 일을 하는 자기 자신도 보람된 일을 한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을 잡일이나 시키고, 그러고 마음에 안 들게 행동하면은 욕설 문자 보내고 못 견디게 해서 왕따시키고 내보내고, 이거는 국민의 대표라고 하는 국회의원으로서 굉장히 부족하다.
음. 네.
정말 일반 국민의 눈높이뿐만 아니라 그냥 상식에도 한참 못 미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저도 국회를 출입해 보고 국회의원실을 또 출입해 봤지만 그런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초선, 재선, 삼선 이렇게 거쳐가는 과정 중에서 한 보좌관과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오랜 시간 함께 근무하고 어떤 정치적인 방향과 어떤 정책을 공유하고 또 이끌어가는 그런 보좌관 또 국회의원들이 굉장히 많은 반면에 또 이렇게 구설수에 오르는 경우들도 극히 일부들은 있긴 했었습니다만 28명, 46명, 뭐 26명이든 46명이든 그 숫자가 많긴 하죠. 뭐 10년, 20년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재선이고 5년 동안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28명이라 하더라도 1년에 5명 이상씩 바뀌었다는 이야기라서 적지 않은 숫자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취업방해와 여러 가지 내용들은 결국 전직 보좌진들의 주장들인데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이제 그거는 법적으로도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징역 5년 혹은 벌금 5천만 원, 뭐 찾아보니까 그 정도의 형량이 내려진다라는 내용도 있더라고요. 그만큼 엄하게 다스려져야 하는 그런 내용인데 만약에 이게 벌어졌다면 강선우 의원실에서 강선우 의원이 이렇게 취업 방해를 했다면 굉장히 큰 문제로 비화될 수도 있다라는 목소리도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